안녕하십니까, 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장마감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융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1216분 실천하고 있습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네, 커다란 이벤트들이 이제 앞두고 있고요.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금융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네, 경고가 내렸네요. 미 디폴트 시장 공황에 빠질 것. 네, 물가 확인해야 되고요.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네요. 차라리 디폴트 가자. 네, 초단기 국채 역대급 폭락. 그 다음에 전세계 재앙될 수도 있다. 커지는 디폴트 경고, 기준금리 동결 기대감. 네. 그 다음에 전시 상황실. 얘네들은 그런 거 하나 봐요. 모건 얘네들은. 그래서 뭐 열었다. 그래서 대비하는 JP 모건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글쎄요, 뭐 이게 차산 속의 태풍이 될지 진짜 될지는 네, 봐야 되겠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로젠버그가 뭐라고 그랬냐? 미 실적 둔화 리스크 여전하고 월가 눈 가림에 속지 말아야 된다. 맞죠? 예. 저명한 경제학자, 예, 이런 사람이 얘기했죠. 잘 좀 보시고, 영국이 진짜 심각한 모양이에요. 잘 보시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상황이 중요하고, 그 디폴트에 대한, 자, WKTV 뉴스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미국 국가 디폴트 경제 대재앙, 연금, 의료 등 연방 지출 차질, 금융시장 폭락. 요 영상, 짧은 영상이지만 한번 보시면 아주 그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WKTV 뉴스죠. 예, 여기 가셔갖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이 올라왔으니까 한번 확인하시고요. 한국 국채 3년물, 네, 거의 보합으로 끝났죠. 3.228 3년물. 네, 일단 head and shoulder 패턴인데, 아직 방향성은 확실하게 안 정했어요. 아래든 위든 정할 것 같은데, 지금 만약에 오전에 NTP님께서도 말씀을 댓글로 남겨주셨어요. 오전 영상에 보시면 만약에 합의가 되더라도 문제가 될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자, 그 다음에 10년물도 마찬가지죠. 네, 지금 보합 형태로 끝났다. 그래서 일단 추세적으로 내려오는 걸로 봐서는 아무튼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수급 동향을 좀 보겠습니다. 예, 국채 3년물, 예, 이번 주는 많이 샀어요. 지금 9천억 가까이 오늘 샀는데, 예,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외국인 애들이 이제 주식시장 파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예. 그 다음에 10년물 보시면, 네, 1조 가까이 샀습니다. 그동안에 일주일 동안 상황을 보시면, 네, 한 6천억 정도? 예, 6천억 정도 좀 사는 것 같습니다. 아니네요. 6천억, 네, 6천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달러 선물 보시면, 네, 달러 선물은 일주일 내내 샀습니다. 환율 당연히 약세 올라가죠. 네, 지금 네, 1조 가까이 샀습니다. 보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ADR 값 보시면 하락수 종목수가 많고요. 심리가 더 안 좋아지고 있네요. 코스닥, 어이구, 마찬가지네요. 많이 안 좋습니다. 예, 이렇게 상황 파악 좀 하시고, 확실히 네, 이제 하락 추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 아닌가? 자, 그러면 자, 환율 1330원대 또 넘었고요. 자, 주식 증시는 이제 내려오고 있고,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팬데믹 당시의 환율과 주가의 관계고요. 지금 현재 환율과 주가의 관계입니다. 너무 과대평가되어 있어요. 환율에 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조심하자. 예, 조심하자. 지금 현재 환율 위치, 이때 환율 위치, 여기, 여기. 자, 지금 현재 주식, 예, 주식이 여기에요. 괴리가 엄청나죠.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 이거 정상화 길로 갈 수 있다. 폭락을 조심하자. 계속 얘기하는 거고요. 자, 빅스. 자, 14죠. 네. 자, 역사적 고점에, 예, 그 위치까지 와 있는 상태에서 지금 여기 빅스 숫자고요. 이게 현재 지수입니다. 그럼 얘 올라가게 되면, 자, 바닥을 친 거니까 올라가게 되면 얘는 폭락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동평균입니다. 자, 이동평균 20개월선 저항받고 지난달에 지금은 음봉이 서서히 커지고 있다.
주봉을 보면 자, 200주 네, 선이 중요한 포인트다. 그래서 이제 내려오고 있죠. 이제 저점들 다 이탈하고 시작했고요. 자, 본격적인 하락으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피보나치와 파동 개념으로 세 가지 시나리오, 고점 대비 반, 40년 상승에 대한 되돌림, 위기급으로 나눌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최소 1300까지는 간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잘 진행 중에 있고요. A파, B파. 그 다음에 네, 자, 지표로 보면 RSI 48이고요. 이번에 한번 30 근처 풍덩 빠지고요. 앞으로 요 상황 체크 좀 하시면서 여러 가지 마디들도 있지만 앞으로 팬데믹 저점까지는 열어놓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00일선을 보시면 네, 지금 4월 14일 네, 여기 고점으로 해서 지금 내려오고 자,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된 게 맞죠? 자, 현재 RSI도 42고요. 자, 이번에는 풍덩 들어갔다가 나오는 흐름으로 보일 것 같고, 그 다음에 각각 포인트에 대해서는 좀 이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좀 더 이제 파동을 말씀을 드리면 이쪽에 옆에를 보시면 자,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파동에 이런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파동에서 1, 2, 3, 4, 5가 있고요. 삼각 파동, triple combo, 그 다음에 correction 파동. 보통은 어떤 파동을 얘기하냐면 상승, 조정 파동으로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복잡해지면 삼각이나 triple combo나 double combo, WXY. 제가 말씀드린 게 WX, 그 다음에 A, B, C, Y 파동이 마무리가 됐고 지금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이제 분봉으로 이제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6월 25일 고점으로 해서 지금 여기 저점, 그 다음에 정확하게 고점과 저점에서 38% 찍고 지금 내려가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제 파동관으로 봤을 때 이게 이제 마무리가 되고 A, B, 그 다음에 이게 C 파동으로 가지 않나. 그래서 대략 예상이 세 가지 시나리오 1300, 800, 1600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제 진행 상황을 보고 앞으로 미래 파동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점, 고점, 그 다음에 X 파동, WX, Y, A, B, C 파동을 해서 완성이 됐다고 보고, 지금 여기 고점을 치면서 자, 1파, 2파, 자, 3파 예상, 4파, 5파까지. 그래서 대략적인 건 2300 정도까지는 하나의 파동을 그릴 걸로 보고 있고요. 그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3파가 진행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앞서 봤던 이런 저점들이 붕괴될 확률이 높다. 앞으로 상황을 예의주시하자. 그러면 현재 파동으로 보면 킬러 C가 되는데, 킬러 C는 여러분이 상상을 초월하는 파동이다. 예, 만약에 제 예상대로 맞게 된다라면, 예, 자고 나면 폭락, 자고 나면 폭락, 예, 반등은 없고 거의 엄청난 크러쉬가 나올 것이다. 지난 팬데믹 때 요거는 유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요. 네, 지금 하락 초입에 있으니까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자, 환율도 지금 안 받쳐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환율 상승 8원 20전 올랐고요. 1334원. 자, 그래서 지금 네, 30원 다시 넘었고 지금 1360원대를 향해서 구름대 돌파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고, 기준선 전환선 후에 후행스팬 몸통에 들어가 있습니다. 조만간 밖으로 나올 것 같고요. 자, 위로 올라가게 된다라면 1400원 돌파는 네, 1360원 돌파 더불어 함께 상당히 확률이 높아질 것이다. 잘 판단하시고, 자, 일봉을 보시면 네, 갭으로 떴습니다, 오늘. 네, 그래서 자, 기준선 전환선 위에 후행스팬 캔들 위에 상승 추세. 자, 이러니 예, 주식시장이 빠질 수밖에 없죠. 외국인이 안 들어옵니다. 환율이 세기 때문에 1330원. 네, 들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선물만 갖고 네, 장난치고 있고 매도. 그래서 오늘은 개인만 샀고, 그 다음에 선물은 개인 외국인 매도했습니다. 그 다음에 상해 0.9%, 항생 0.46%, 미 선물시장 살짝 강보합. 투자 종합으로 보시면 네, 금융투자애들 좀 팔았죠. 기관은 전체적으로 파는 목적에 있고요. 그 다음에 추이를 보시면 네, 외국인 오늘 많이 팔았습니다. 예, 그 중에 좀 많이 파는 게 속하네요. 코스닥도 계속 팔고 있고, 차이, 자, 그 다음에 비차이, 자, 선물, 자, 선물은 4거래일째 매도가 이어지고 있고요. 콜, 그 다음에 자, 풋이 엄청나게 강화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미니 이렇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투자 일자를 보시면 네, 외국인들이 자, 한 달 동안 4월 12일부터 1조 8천억. 자, 기관이 좀 많이 팔았고 개인 조금. 그 다음에 자, 이게 융자 잔고가 이제 줄어들면 지수가 빠져요. 네, 그래서 그 전에 20조 4천억까지 갔다가 좀 18조 7천억. 그러면 요게 10조 밑으로 내려가면 예, 포인트로 종합지수로 한 1000포인트 빠지는 겁니다. 잘 보시고요. 아직 큰 건 안 터졌어요. 5천억 정도 나오는 예, 엄청난 반대 매매가 안 나오고 있는데 요거 잘 보셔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지표가 될 것이다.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900원 올랐네요. 외국인 기관 조금 샀고요. 자, 그 다음에 차트로 보시면 네, 전체적으로는 고점이 낮아지는 네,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금요일이라 보세요. 못 가고 있죠. 네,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15만 원 하던 놈이 지금 8만 7천 원 내려왔어요. 거의 반토막 났습니다. 여기서 더 빠져야 됩니다. 기준선 전환선 위에 후행스팬 캔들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삼성전자 100원. 자, 그래서 안 들어오죠, 거래가. 네, 안 들어옵니다. 삼성전자도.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네. 자, 고점이 낮아지는 지금 쌍봉 형태로 빠지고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 밑에 후행스팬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아직 추세는 확실하게 정해진 건 아니고요. 자, 주봉 보시면 정확하게 구름대 저항받고 있죠. 못 갑니다. 네, 저항이고요. 그래서 외국인들도 지금 많이 안 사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월봉은 당연히 구름대 저항. 자, 그 다음에 자, kospi. 자, 상한선까지 갈 줄 알았는데 못 가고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달, 다음 달, 아무튼 7월 달까지 잘 보시면 2100이 붕괴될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고, 지난달에도 매도가 많았고 이번에도 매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코스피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자, A파, B파, 이제 C파 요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걸로 보시는 게 타당한 합리적인 분석이라고 보고요. 자, 드디어 요 박스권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준선 전환선 밑에 후행스팬 캔들 밑에 본격적인 하락 추세가 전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주의하시고요. 거래량 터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봉 보시면 네, 드디어 이제 구름대에서 아래로 그 다음에 200주선 밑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고, 나름 여기 고점, 반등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으로 봐서는 조만간 추세적인 하락이 급격히 나올 걸로 보이고요. 자, MACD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거래량 터지면서 기준선 전환선 밑에 후행스팬 캔들 밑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그때가 언제냐면 5월 9일, 5월 8일 요때였죠. 요때부터 이제 내려오기 시작한 요 상황들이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이다. 자, 그 다음에 주봉을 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고점, 저점, 되돌림. 자, 정확하지요? 61.8%. 이렇게 신기할 수가 있나요? 여기 61.8% 고점, 저점, 되돌림. 네, 그 다음에 내려오는 구름대 하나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하락. 그러면 코스닥도 이제는 끝났다. A파, B파, 그 다음에 이제 C파가 진행이 되는 거다. 그래서 자, 킬러 C가 얼마나 작동할지 모르지만 A, B, 그 다음에 이제 C가 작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나오셔야죠. 네, 그게 몸에 아주 좋습니다. 네.
보약 먹는 것보다 좋아요. 예. 발 뻗고 잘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그거죠. 네. 주식이 없는 게 상팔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좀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요거 고점 찍을 때부터, 예, 음봉 3개 뜰 때부터 벌써 숏 포지션 구축, 예, 코스닥 150, 네, 레버리지 뭐 이런 거, 예, 숏 포지션 코스닥 이런 거 하시는 게 좋은 거죠. 연습을. 기회는 줄 때 하는 거지 누가 사세요 사세요 해서 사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판단해 갖고 이렇게 후행스팬이 뚫고 내려올 때, 아, 이때부터 난 들어간다. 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아니면 이렇게 음봉 3개가 뜰 때 난 들어가겠다. 예, 여긴 고점, 반등 고점이기 때문에, 예, 그런 원칙, 수익이 많이 났죠. 예, 그렇게 했으면. 그래서 우리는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해서 들어가는 거죠. 예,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옵션, 자, 풋 외가를 보시면 기준가 해서 매도, 매수, 매수, 그 다음에 매수, 매도, 매수, 그 다음에 만기 손익으로 보면 매수, 매수, 매도, 네, 그 다음에 매수, 매수, 매도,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put call ratio 거래량 거의 똔똔이고요. 자, 그 다음에 거래대금은 네, 풋이 유리했다. 자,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콜 차트는 완전히 그전 바닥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상승에는 꿈도 꾸지 마라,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자, 풋 같은 경우는 자, 어떨까요? 자, 풋은 쌍바닥 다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풋이 강화되는, 네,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결국엔 하방 배팅이 옳지 않을까. 그 다음에 코덱스 레버리지, 네, 요거는 상한선의 저항을 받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5,000 안으로 들어오고 이 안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아니면 11,000이 깨지는, 네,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보는 거는 뭐냐, 네, 여기 한 6,000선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레버리지가. 그때 한번 또 담아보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고바스입니다. 고바스는 그 저점 고점 되돌림 61.8%지요. 자, 그래서 얘도 조만간 이제 튀른 위로, 그래서 최소 5,000원 이상 갈 수 있는, 왜? 자, 여기서 1825원에서 고버스 여기 고점이 얼마냐? 고점이 1390원, 1390원. 네. 그러면 1000원 이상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1.8배 하면 한 1600원, 2000원 정도. 현재에서 2000원이면 네, 거의 한 5000원 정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코덱스 200입니다. 드디어 이 박스권 벗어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코스피에서도. 자, 기준선 전환선 밑에 후행스팬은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다음 주 한번 기대가 되고요. 자, 그래서 완벽한 파동으로 지금 그리고 내려가고 있고, 자, 선물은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요 317, 자, 저점 고점 되돌림 요 317이 붕괴가 되는 그 시점이 바로 뭐다?
예, 완벽한 하락 추세로 가는 것이다. 잘 판단하시고요. 그래서 지금은 네, 확실하게 내려오고 있고, 자, 분봉으로 보시면 고점, 저점, 되돌림 61.8% 하고 내려오고 있죠. 예, 이런 상황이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여기서 대충 숏 포지션만 구축했었어도 지금 많은 수익이 났죠. 예. 자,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80까지 갔다가 다시 나오는 그 시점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 그래서 추세를 잘 보고 이 지표를 활용해서 단기 트레이딩도 가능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잘 판단하시고, 아니면 어려우면 여기 밑에 있는 MACD oscillator, 빨간 걸 때 롱, 까만 걸 때 숏, 이렇게 하시면 돼도 충분히 예, 10% 이상은 수익이 나는 거다. 10%면 1000만 원에 10%면 100만 원, 100만 원이면 피자가 몇 판? 30판이 넘습니다. 예, 반찬값 수억 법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 사람이 장땡이죠. 네, 뭐 누가 뭐라든 간에. 그래서 저는 롱 숏만 관심이 있습니다. 뭐 종목도 나중에 조금씩 샤부작 할 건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아직은 종목 할 때는 아니고요. 근데 좀 웃기는 얘기는 뭐냐, 계속 종목을 샀어요. 자, 렌코 차트 일봉 꺾였고요. 주봉 꺾였고, 자, 월봉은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계속 뭐 종목, 이 종목 좋아요, 저 종목 좋아요. 네, 많이 사세요. 필요하면. 네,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 개인 위주로 좀 매도가 많이 나왔는데, 자, 보시면, 자, kospi 연결 선물 보면, 제가 이제 4월 14일, 예, 여기 고점을 찍었는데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2021년 1월 11일 고점을 못 넘었어요. 그리고 나서 37.5%가 빠졌고, 여기서 9월 30일 날 찍고 나서 반등을 네, 20% 줬어요. 그리고 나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파동이 A 파동, B 파동, 예, 정확하게 그려졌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4월 14일 고점이고 선물 337.25를 못 넘으면, 예, 이제는 끝난 겁니다. 완벽하게 폭시하게 남은 겁니다. 예, 진짜 주의하시고요. 요렇게 얘기하는 네, 인간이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확실하게 아주 포인트까지 찍어갖고 337.25를 못 넘으면 이제는 킬러C 작동을 할 겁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 경험해 보신 분들이 거의 다일 겁니다. 얼마나 내려가는지. 예, 그래서 최소 37% 이상은 내려간다. 어디서? 여기로부터. 여기로부터 37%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얼마까지 내려가나. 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는 파동이 진행 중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동평균으로 보면 지금 다 뭉쳐 있어요. 그럼 여기 밑에 60, 120, 200이 있는데 이거 깰려면요, 어떤 게 생겨야 되냐면, 이거 깰려면 어떤 게 생겨야 되느냐, 첫 번째 갭이 필요합니다. 갭으로 깨든가 아니면 짱대, 어마무시한 이런 짱대 음봉으로 깨야 됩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아, 이제 확실하게 시작했구나. 지금도 보면 서서히 거래량 들어오는 거 보면 심상치가 않습니다. 요거 잘 판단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달러 표시 한번 보시면 달러 표시도 예, 똑같아요. 얘도. 자, 고점이 1월 11일 여기 고점이에요. 네, 저점 보시죠. 9월 30일. 네, 맞죠? 자, 반등, 먼저 반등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EWY. 제가 일요일마다 설명드리는 EWY, MSCI EWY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MACD가 지금 음의 영역으로 들어갔어요. 자, 음의 영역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엄청난 폭락이 옵니다. 그래서 지금 자, A파, B파하고 지금 C파가 진행 중이다. 이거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국내 유일, 대한민국 유일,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kospi 분석을 이렇게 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주시고요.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이 저점들이 붕괴되는 그 시기가 곧 올 것이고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실 겁니다. 킬러 C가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지션 분석을 보시면, 자, 일단 개인부터 6월 달이 이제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올 건데요. 자, 2조 6천억을 팔았습니다. 3월 9일부터 왜 합치지 않느냐? 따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현물을 이렇게 팔았고요. 지금 포지션이 없어요. 여기 보면 324, 325 없죠? 예, 그냥 횡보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도 보시면 기관은 6천억 밖에 안 샀어요. 기관은 상승 포지션입니다. 예, 여기 325 여기를 보면 상승 포지션. 그 다음에 외국인들을 보면 예, 단기적으로 1조 6천억을 샀는데 하락 포지션입니다. 하락 포지션 보이시죠? 네, 요거를 지우고 아니면 요거를 지우고 보면 네, 여기 하락 포지션. 그래서 하락의 기운이 무지하게 센 겁니다. 지금 이게. 그래서 여기서 다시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요 저점 305 하나, 그 다음에 320, 286, 286 아니면 290까지는 반드시 간다. 요거 자, 선물로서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반드시 간다. 290까지. 여기 저점, 여기 저점까지는 깨는데 여기는 모르겠어요. 요거는 모르겠어요. 깰지 안 깰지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부터 엄청난 변동성이 밑으로 작동이 될 것 같아요. 조심하셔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자, 대비하는 거는 간단하죠. 네, 없으면 됩니다, 주식이. 그래서 급락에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킬러 C를 조심하고요. 그 다음에 현재 외국인 포지션들이 하방 포지션 잡고 있다. 철저한 대비하자. 킬러 C가 그만큼 무섭다. 예. 자, 무주식이 상팔자다. 그래서 공부하시고 투자는, 그래서 포지션이 틀려요. 어떤 놈은 천연덕스럽게 나와서 웃으면서 아, 지금은 살짝 조정입니다. 조정 줄 때마다 담으십시오. 그럼 너나 많이 사세요. 많이 많이 사세요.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하시고요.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